자, 이제 십칠 장 시설관리편 보겠습니다. 이것도 한 문제가 항상 시험에 나오죠. 어, 이 파트는 장기 수선 계획이 주된 사항이다. 이렇게 또 하시면 되겠습니다. 업무관리 대상 공동에서 관리주체는 중앙집중식 난방시설 및 지역 난방시설 및 세대별 설치되어진 연탄가스 배출기에 대한 안전관리계획을 수립을 한다. 아니죠. 일단 뭐 중앙집중식은 여기 포함이 되는데 지역 난방시설은요, 지역 난방공사가 수립할 것이고 세대별 설치되어진 것은 또 제외한다라고 하죠. 그래서 이제 예, 팔십사 번 X가 되겠고요. 팔십오 번 보시면 업무관리 대상 공동에서의 관리체는 반기마다 안전점검을 실시한다. 예, 맞습니다. 그런데 다만 십육 층 이상이거나 또는 사용검사로부터 십오 층 이하 중에서 삼십 년 경과되어진 공동 중에서 안전등급이 D, C, D, E 등급을 받은 십오 층 이하일 때는 보시면 일정한 요건을 갖춘 자들이 점검을 실시하죠. 그래서 맞는 표현인데 오른편에 보시면 바로 그 십육 층 이상 또 십오 층 이하의 C, D, E 등급일 때 보시면 책임 기술자로서 공동주택 단지의 관리 직원이 있을 때, 또 주택관리사 등이 되고 난 이후에 정기 안전점검 교육을 이수한 중에서 소장 또는 직원인 자가 있을 때, 또 이들이 있다 해도 위임할 수 있죠. 누구한테 등록한 안전진단 전문기관, 또 장관한테 등록한 유지관리업자한테도 위탁해서 의뢰할 수가 있다라고 합니다. 없으면 의뢰해야 되고요. 그래서 보셔야 되고, 팔십육 번입니다. 안전점검 결과 건축물에 대해서 재난 등 발생으로 있다 확인 딱 되어지면은 지체 없이 그 사실에 대해서 입주자 대표회한테 통보도 합니다. 임대일 때는 임대사업자한테, 또 시군구청한테 사실을 보고하고 난 다음에 필요한 조치를 취한다 해서 맞는 표현이죠. 이, 이 보고를 받은 시군구청장은 이 공동주택에 대해서 월 일 회 이상 안전점검 등을 실시를 하게 되어 있다. 그래서 맞는 표현입니다. 보시고요. 그 다음에 이 장기 수선 계획 수립 대상 공동주택은 업무 대상 공동주택과 일치한다? 아니죠. 우리가 업무 대상은 삼백 세대 이상, 또 백오십 승강기 백오십 중앙지역 난방 또 백오십 어, 건축화 대상 복합주택입니다. 그런데 이제 요 백오십은 빠지고 삼백 세대 이상은 맞는데 백오십 빠지고 그냥, 어, 저기 저 중앙지역 난방 방식 또 승강기 있는 단지 또 건축화 대상 복합주택 해서 그 대상이 틀리니까 같이 안 씁니다. 민간 임대일 때는 다 동일하죠. 근데 일반인 공동주택과 우리 공공임대에서는 또 다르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래서 보시고요. 자, 팔십구 번입니다. 어, 장기 수선계획 수립 대상 공동을 건설한 사업주체 또는 리모델링 한 자들은 공용 부분에 대해서 장기 수선계획을 수립을 한다. 맞습니다. 맞고 사용검사 신청할 때 사용검사권자한테 제출을 하게 되고 사용검사권자는 나중에 이를 관리주체한테 인계를 한다 해서 다 문장 맞는 말이죠. 확인해 주십시오.
자, 장기 수선계획은요, 대표회의와 관리주체가 삼 년마다 조정한다가 아니죠. 삼 년마다 검토하죠. 검토를 하고 필요할 때 조정을 한다. 이렇게 또, 어, 순서가 바뀌었죠. 삼 년마다 검토하고 필요할 때 조정한다. 그래서 이제 삼십구 번 X가 되겠네요. 그 구십 번 X입니다. 구십일 번입니다. 관리주체는 주요 시설 신설하는 등 관리 여건상 필요해서 삼 년 되기 전에 조기에 조정하고자 할 때는요, 전체 입주자 등이 아니죠. 그냥 입주자의 과반수의 서면 동의죠. 그래서 X가 되겠습니다. 에, 저기 어딥니까? 시설 안전관리 기간 삼 년마다 조정하지만 그 삼 년 주기를 단축할 때는 입주자 대표의 구성원의 과반수지만 이 장기 수선계획을 검토해서 삼 년마다 검토 필요할 때 조정하는데 이 조정주기 단축할 때는 입주자 과반수의 서면 동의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래서 이제 구십일 번 X입니다. 자, 구십이 번을 보시면은요, 입주자 대표회의는 장기 수선계획 조정하기 전에 관리사무소장으로 하여금 시도 실시하는 장기 수선계획의 조정 교육을 받게 할 수 있다. 아니죠. 대표회가 아니죠. 관리 주체는 소장으로 하여금 교육을 받게 할 수 있다. 이렇게 나와야 됩니다. 그래서 구십이 번 X입니다. 구십삼 번 보겠습니다. 자, 보시면 장기 수선계획에 따라서 주요 시설에 대해서 교체 보수에 필요한 바로 장기수선 충당금을 이제 관리처가 징수하죠. 누구한테 합니까? 소유자한테 징수를 한다. 맞습니다. 분양되지 아니했을 때는 분양될 때까지 사업자한테 징수, 사업자 부담이 원칙이죠. 그래서 맞는 말이네요. 자, 요규 적사계 나왔습니다. 즉 충당금의 요율은 관리규약으로 정한다. 요규. 그리고 저 건설 임대 중에서 분양 전환이 되었다. 그러면 관리 업무를 인계하기 전까지는 종전에 받던 특별수선 충당금 요율에 따른다 해서 이건 맞는 말이죠. 그래서 요규. 그러면 다음 페이지에 적사계가 나오겠죠. 적사계. 적립금액과 그 사용은 장기수선 계획에 따른다. 구십육 번 다음 페이지에 있네요. 요율은 규약이지만 충당금의 적립금액과 그 사용은 수선계획에 따른다 해서 적사계. 다만 이 사용의 범위가 수선계획에 나와 있지만은 그 수선계획의 항목이 없다 할지라도 입주자 등이 아니죠. 등이 아니죠. 돈 쓰는 문제는요. 입주자, 입주자 과반수의 소유자분들이 징수하니까 납부하니까 그들 식구인 입주자의 과반수가 서면 동의했을 때 계획에는 없지만 하자 분쟁 조정 비용, 하자 진단 비용, 감정 등에 드는 비용으로 전용 사용할 수가 있죠. 그래서 일단 입주자 등이 아니고 입주자 과반수 말합니다. 구십육 번. 구십오 번 위에 보시면요. 요 사, 그 일 년 날달 매달 나오죠. 충당금의 적립 시기 사용 검사일로부터 일 년 경과한 날이 속하는 달부터 매달이죠. 날 빠져있죠. 날 빠져있어. 날이 속하는 달부터 매달이니까 날, 달, 매달. 일 년 날, 달, 매달 해서 날이 빠져서 X네요. 또 건설 임대인데 분양 전환되었다라고 할 때는요. 임대사업자 관련으로 인계하기 전까지 인계할 때는 인계한 그 날이 속하는 달부터 매달 적립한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삼십구 번, 어, X가 되겠고요. 삼십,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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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십오 번, 구십칠 번 보시면은요, 충당금을 사용하는 방식은 관리주체가 장기 수선계획에 맞춰서 충당금 사용계획서를 작성을 합니다. 작성해서 이제 입퇴 의결 거쳐서 사용한다 해서 이건 맞는 말이네요. 해서 보시고, 자, 구십팔 번 보시면은요, 체계적인 관리 유지를 위해서 일단 이 설계 도서 등을 보관하고, 그 다음에 그 공동주택의 시설 교체 보수 등 내용들을 기록 보관 유지를 하게 되어 있죠. 이때 보관 서류 오른편에 나와 있습니다. 이것도 외워두세요. 사업 주체로부터 인계받은 설계 도서와 장비 명세, 안전점검 결과 보고서, 감리 보고서, 공용 부분 시설물 교체, 유지 보수 등 이력 관리 관련 서류와 도면 사진 등을 보관하게 되어 있다. 이런 부분들 보시기 바랍니다. 자, 거기 삼백구십구 번 보시면 업무대상 관리주체는 공용 부분에 관한 시설 교체, 유지, 보수 등을 했을 때 그 실적별로 이력 관리를 한다 하며 이력 명세, 그 공사 전후의 평면도, 단면도 등 주요 도면과 공사 사진을 공동주택관리정보시스템에도 등록을 하게 되어 있다 해서 맞는 표현이 되겠습니다. 이런 부분들 체크를 해주세요. 자, 이제 비용관리 편 넘어갑니다. 사백 번 문제입니다. 자, 사업주체는 입주 예정자들한테 관리계획에 따라서 관리비 예치금을 징수할 수 있다. 맞죠? 또 관리주체는 입주자가 아니죠. 소유자한테 관리비 예치금을 징수하죠. 그래서 사업자는 입주 예정자한테, 또 관리주체는 소유자한테 관리비 예치금을 징수할 수 있다. 이렇게 나와야 됩니다. 그래서 이제 사백 번 X고요. 자, 그 다음에 업무 대상 주택의 입주자는 그 공동주택 관리를 위해서 필요한 관리비를 납부한다. 입주자, 가족 입주자 등, 등이죠. 등. 그래서 거주하고 있는 세입자를 포함해서, 사용자 포함해서 이제 입주자 등, 거주하시는 분들이 관리비를 납부해야 됩니다. 그래서 사백일 번 또 X입니다. 등자 빠졌습니다. X입니다. 자, 우리 어디입니까? 어, 관리비 항목에 포함되는 것은 일층 경소 난급수성 지위에서요, 중앙집중 난방 방식에서의 난방비와 급탕비는 관리비에 포함이 되어도, 어, 저기 지역 난방 방식에서의 난방비와 급탕비는 징수 대행, 대행 납부 항목에 포함이 되어지죠. 그래서 이제 이것도 X가 되겠습니다. 해서 보시고요. 그 다음에 사백삼 번 보시면 관리비 항목에 포함되는 수순 유지비의 세부 항목을 이것도 아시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장기 수순 계획에 포함되면 안 되고 에서 제외되는 공용 부분 수순 유지 보수 비용과 냉난방시설 청소비하고 안전점검 비용과 재해 재난 예방 비용이 여기에 포함이 되어진다 해서 이건 맞는 말이네요. 해서 보시고, 관리 주체는요, 장기 수순 충당금과 안전진단 실시 비용은 따로 구분해서 징수를 한다라죠. 해서 이것도 맞는 말입니다. 해서 보시고요. 관리 주체는 관리비 등은 입대가 지정하는 금융계좌에 예치해서 관리한다. 맞습니다. 충당금 별도 계좌에 예치한다. 맞습니다. 이 경우에 계좌는 관리사무소장의 직인 외에 입대회장 인감을 복수로 등록을 하여야 된다가 아니죠. 할 수 있다. 임의사항이죠. 그래서 사백오 번 또 X가 된다. 이렇게 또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넘어가시고 다음 페이지입니다. 사백육 번입니다. 관리비 등을 입주자 등에게 부과를 한 관리처는요, 그 명세를 다음 달 말일까지 이 관리비 등은요, 인터넷 홈페이지 동별 게시판뿐 아니고 그 다음 달 말일까지 정보팀에 다 공개를 같이 하는 것이죠. 이 경우에 잡수입도 같은 방식으로 똑같이 정보팀에도 공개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 정보팀이 잡수입 빠져있네. 그래서 이제 사백육 번이 X다 이렇게 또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런데 업무 대상 주택이 아니, 아니면서 오십 세대 이상인 공동주택의 관리비, 관리인들은요, 역시 이 경우도 관리비 등을 부과를 하면 다음 달 말일까지 해당 그 단지 안에만 이때는 공개하죠. 오백 세대 이상이면서 비업무일 때, 이때는요, 정부 시스템에는 제외한다라고 하죠. 그래서 포함한다 X, 제외한답니다. 사백칠 번 X네요. 해서 보시고요. 자, 이제 하자 보수 책임편으로 넘어갑니다. 사백팔 번 문제입니다. 자, 공공주택특별법상에 일정 기간 임대를 한 다음에 분양 전환할 목적은 뭡니까? 공공, 분양 전환 공공임대주택을 말합니다. 을 건설한 공급한 사업주체는 분양 전환되기 전까지 임차인에 대해서 하자 보수 책임, 같이 책임이 있죠. 그래서 맞는 표현입니다. 맞습니다. 그런데 손해배상 책임까지도 포함합니다. 포함한다 아니고 제외, 제외. 그래서 일반적인 저기 공동주택은요, 포함이지만 공공임대, 분양전환 공공임대에서 아직 분양전환되기 전까지는 손해배상 책임이 없다라고 합니다. 만약에 싫다, 뭐, 만약에 하자가 있다 그러면요, 이거 전환을 안 받으면 됩니다. 안 받으면 돼. 그래서 이제 포함한다, 제외한답니다. 그래서 이 공, 일반적인 공동주택은 손배 책임이 포함되지만 분양전환 공공임대는 손배 책임이 포함되지 않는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사백팔 번 X네요. 해서 보시고요. 사백구 번 보시면은 하자 보수 청구권자는요, 입주자 청구권, 자기들 전유 부분, 또 대표의 공용 부분 청구를 할 수 있습니다. 자, 또 대행을 하는 관리체, 어, 저기 전유 부분, 공용 부분 다 청구할 수 있습니다. 집합건물 관리단 청구할 수 있습니다. 공공임대주택의 임차인 전유 부분 청구할 수 있습니다. 임차인 대표회의도 청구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민간 임대주택에서의 임차인 등은 여기에 해당되지 않습니다. 공공임대주택에서의 임차인과 임차인 대표회의지 민간 임대주택의 임차인은 여기에 해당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사백구 번 X입니다. 이것도 보시고요. 담보책임의 기산점은요, 전여 부분들은 인도한 날부터고 공용 부분은 사용검사일부터다. 기본적인 출발이죠. 맞습니다. 자, 담보책임기간이 십 년짜리가 뭐 있습니까? 주요 구조부와 대지조성공사일 때 십 년까지 다 맞습니까? 예, 해서 보시면, 어, 십 년인 경우는 이 대지조성공사가 아니죠. 지반공사죠. 지반공사. 우리가 대철철 조방지에서 대지조성공사는요, 오 년이 됩니다. 그래서 지반공사 하자가 십 년까지고 대철철 조방지, 대지조성, 철건, 또 철골, 어, 어, 조적, 방수, 지붕공사가 십 년이죠. 아, 저 오 년이죠. 그래서 요 대지고 조성공사가 아니고 지반공사 구분을 해서 정리를 하시기를 바랍니다.
자, 담보책임 기간이 가장 짧은 것은요, 이 년이죠. 만공사 이 년 해서 맞는 표현 되겠습니다. 십삼 번 보시면 오 년짜리 담보책임기간 대철철 조방지 지금 나오네요. 요 여섯 가지는 오 년짜리죠. 그래서 항상 기억을 해주세요. 집합건물도 똑같습니다. 사업주체는 담보책임기간에 공동주택의 내력구조부에 하자가 발생한 경우에 하나요. 하나요. 손해배상 책임이 있다. 아닙니다. 과거는, 과거는요, 내력 구조부에 발생한 손해, 하자일 때 안에서 손배 책임이 있다. 가 그 과거에 있었지만 지금은 내력 구조부뿐 아니고 시설 공사별 하자인 경우도 이제 손배 책임이 발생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십사 번 보시면 X가 되겠습니다. 아, 십삼 번 보시면요, 대철철 조방지가 맞는데 방화공사가 아니고 방수공사죠. 방수공사에서 십삼 번 X입니다. X. 방화가 아니고 방수공사, 대철철 조방지 기본 아시는 사항들이죠. 자, 십오 번 보십니다. 시군구청장은요, 담보책임기한의 공동주택의 구조안전에 중대한 하자가 있다고 인정이 딱 되어지면요, 안전진단을 의뢰를 할 수 있다. 시군구청장은 담보책임기한 안에 발생한 하자라고 인정이 딱 되어지면은 이제 법정극이죠, 저기죠, 의뢰기간 안에 안전진단을 또 의뢰를 할 수 있죠. 그래서 이것도 맞는 표현 되겠습니다. 요 진단기간까지, 의뢰기간까지 비교해서 뭐 정리할 필요는 굳이 없다고 판단됩니다. 그래서 안전진단은요, 하자 담보책임기간 안에 발생이 딱 되어서 그 원칙적으로 안전진단 실시 비용은 이것은 사업자 부담이 원칙이다. 근데 진단 실시해 보니까 사업자 책임이 아니더라 라고 할 때는요, 책임 있는 자한테 구분해서 징수를 한다라고 합니다. 해서 이제 그렇게 딱 보시고요. 그 다음에 전유 부분의 하자 보수 청구는 입주자 또 공공임대 임차인이 한다. 맞죠? 맞는데 이 그 어디입니까? 대표회의한테 아니죠. 대표회는 공용부분이고 관리 주체한테 대행케 할 수 있죠. 관리 주체한테. 그래서 입대한테 대행케 한다 해서 사십칠 번 또 X가 된다. 이렇게 또 아시면 되겠습니다. 넘어가시고, 자, 이제 십팔 번부터는 또 우리 다음 시간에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